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이번 시간부터는요, 우리가 집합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 집합이라고 하면은 이제 명확하게 구분되는 대상들의 모임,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보면은 모임이라는 단어, 뭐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된다라는 의미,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그 정도 어떤 명확하게 구분되는 대상들의 모임이라고 생각을 해도 여러분들이 집합론 전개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집합론을 직관적으로 집합을 직관적으로 정의해서 집합론을 전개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보다 좀 엄밀하게 정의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공리나 이제 무정의 용어나 공리 같은 것들을 써가지고 이제 공리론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책은 이제 직관적인 정의로부터 출발해서 집합론을 이제 전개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집합의 어떤 개념을 살펴보고요. 그 집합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질이라든지 집합 사이의 연산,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챕터 2는 집합의 개념인데요. 앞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 절은 집합과 부분집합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요. 이 집합을 정의하는, 집합론에서 집합을 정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두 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사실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또 종류가 나눠지는데, 영어로는 axiomatic set theory라고 해가지고요. 이렇게 무정의, 집합이나 원소 이런 거에 어떤 그런 정의를 내리지 않고 그것들은 그냥 무정의 용어로 주고 그것들 사이의 관계를 어떤 axiom, 공리로 삼아서 그런 것들은 인정하고 가는 그러한, 그렇게 이제 집합론을 전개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를 공리론적 정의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이제 서점에 가셔서 이렇게 집합론 책을 보면 이렇게 공리론적으로 접근하는 집합론을 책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책은 이 공리적인 접근 방법 말고요. 조금 직관적인, 칸토르가 제시했던 어떤 직관적인 정의에 의해서 집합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직관적 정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는 영어로 하면 naive set theory라고 하는데, 이제 공리를 배제하고 이제 집합론을 전개하는 그러한 집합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직관적 정의에 의한 집합을 받아들이기로 하고요. 자, 그런 관점에서 집합은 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합은 서로 명확하게 구분되는 뭐의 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서로 명확하게 구분되는 원소들의 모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소. 원소는 우리 영어로는 element라고 하죠. 그들의 모임. 모임은 영어로는 콜렉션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은 사실 집합을 정의했는데 집합에 어떤 원소라는 개념이 있고 모임이라는 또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것도 보면 모임이 뭔지를 또 정의를 해야 되고 원소가 뭔지를 또 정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정의의 밑바닥까지 내려가는데 거기에 보면은 더 이상 정의할 수 없는 어떤 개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공리론에서는 정의하지 않는 그런 개념들이 있는데, 사실 원소라든지 집합은 우리가 정의하지 않는 개념이라고 공리론에서는 얘기하는데, 직관적으로는 우리 명확하게 구분되는 원소들의 모임이다 그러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실 수 있잖아요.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 집합을 이렇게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집합은 원소들의 모임이고요. 그 원소들의 모임을 집합 기호로 이렇게 표시한다든지 뭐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집합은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일단 명확하게 구분돼야 되고요. 그러한 원소들이 모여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기를 한번 볼게요. 지금 집합의 어떤 보기들이 나와 있는데요. 제곱하면 2가 되는 유리수의 모임. 사실 그러면 이 모임은 사실 아무것도 없죠. 그렇지만 아무것도 없다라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모임이 집합이 되고요. 자연수의 모임. 그러면 자연수 이 모임에는 어떤 숫자들이 들어가고 어떤 숫자들이 안 들어가는지를 알 수 있고요. 0과 1 사이의 모든 실수의 모임. 이것도 이제 집합이 된다. 서로 명확하게 구분되고 여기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구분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집합의 보기가 되는데요. 근데 이제 집합에는 이제 원소의 개수, 거기에 들어있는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유한집합, 무한집합, 공집합 이렇게 나누어지거든요. 그래서 유한집합은 finite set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자연수인 거예요. 원소의 개수를 이제 하나, 둘, 셋 이렇게 셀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셀 수 없는 집합이 있거든요. 그거를 무한집합이라고 부릅니다. 인피니트 세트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없으니까 결국 유한집합이 아니면 무한집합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유한집합이 아닌 집합을 무한집합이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무한집합이고요. 자, 유한집합에서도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공집합을 empty set이라고 부릅니다. 원소의 개수가 0인 집합, 원소의 개수가 하나도 없는 집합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거를 공집합이라고 하는데요. 예, 공집합은 사실 원소의 개수가 자연수는 아닌데 공집합도 유한집합에 들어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은 이렇게도 쓰거나 아니면 집합기호에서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쓰죠. 자, 그래서 이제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유한집합, 무한집합, 공집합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일단 B를 보세요. B는 지금 자연수의 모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자연수의 모임은 우리가 집합을 표현할 때 이렇게 집합 기호에 대해서 거기에 원소들을 쭉 늘어놓잖아요. 늘어놓다 보면 이렇게 무한정 많이 늘어놓을 수 있으니까 이 집합은, 그렇죠, 무한집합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거를 우리가 n이라고 쓰고요. 무한집합이다. 그 다음에 A는 어떻게 되죠? 제곱하면 2가 되는 유리수의 모임은 없죠. 그래서 얘는, 그러니까 A는 공집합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0과 1 사이의 모든 실수의 모임. 요거는요, 우리가 지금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낼 수도 있지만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C는 X들의 모임인데 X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고 X는 실수. 자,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X들의 모임이다. 자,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조건제시법이라고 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원소나열화 하는 방법, 조건제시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소하고 집합 사이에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호가 있죠. 어떤 A라는 원소가 집합 A의 원소다, 또는 A가 집합 A에 속한다라는 표현은 A가 집합 A에 속한다, 이런 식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다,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는 속하지 않는다. 자, 이런 기호를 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하고 B 두 집합에 대해서 두 집합이 같다, 다르다라는 것을 이제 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A하고 B가 같다, 두 집합이 같다는 것은 뭘로 정의하느냐? 기호로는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이 A와 B가 같다는 걸 어떻게 정의하냐? 요거 if and only if예요. 이럴 때, 그리고 그때에만 A와 B하고 같다라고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할 때는 if and only if로 정의를 하는데요. 자, 어떻게 정의를 하냐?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는 거예요. 모든 x에 대해서 x가 a에 들어가면 x가 b에 들어가야 되고 x가 b에 들어가면 x가 a에 들어가야 자, 이 명제가 성립할 때. 그랬을 때 A하고 B하고 같다. 그러니까 A에 있는 원소는 B의 원소에 들어가야 되고 B에 있는 원소는 A의 원소에 들어갈 때, 그래서 이 명제가 성립할 때 두 집합이 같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은 A하고 B하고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러한 정의를 하면 A하고 B하고 다르다는 얘기는 이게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아니라는 얘기는 이게 요 쌍조건문이 성립하지 않는 어떤 X가 존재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이 아니든지 저쪽이 아니든지 하는 X가 존재한다. 그래서 그걸 한번 써보면요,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X가 존재하는데, 존재해서 X는 A에 들어가는데 X는 B에는 안 들어간다든지, 또는 X는 B에 들어가는데 X는 A에 안 들어간다든지, 요 둘 중에 하나가 성립하는 X가 존재하면 A하고 B하고 다른 거죠.
자, 그 다음에요. 여러분들 이제 집합에서 보면 ABC나 ACB 이런 것들은 나열하는 순서에 상관없으니까 여기 있는 원소는 다 여기 들어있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원소는 다 여기 들어있으니까 집합의 이 같다라는 정의에 의해서 두 집합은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면 집합의 원소를 이렇게 중복해서 나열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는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쓰도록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런 표현은 가급적이면 쓰지 않는 걸로 여러분들 집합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요거는 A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고요. 이거는 그냥 A라는 원소죠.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는 얘는 집합이고 얘는 원소니까 서로 구분해서 우리가 쓰도록 한다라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우리가 집합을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 집합의 개수에 따라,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유한, 무한, 공집합 정의했고 집합이 같다라는 것도 정의했는데요. 이제 이어서 부분집합 어떻게 정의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